와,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상 줘야 해. 맞벌이 하시는 분들 매일 아침 출근 준비하랴, 애들 학교 보내라, 전쟁입니다. 또 퇴근해서 집에 오면 또 다른 출근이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저희 부부의 삶의 질을 올려준 꿀템이 있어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집에 아이들이 있다면 도움되는 꿀템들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이들 원래 그런가요? 지들은 가만히 있으면 다 씻겨주는데 그것도 하기 귀찮아하고. 그런데 이걸 한쪽에 설치해뒀더니 스스로 머리를 말려주니까 이제 머리만 감겨주기만 돼서 편하더라고요. 벽에 붙이는 스티커 방식은 혹시나 비싼 드라이기가 떨어질까 걱정돼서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건 스탠드 형식이라 일단 안심됐고, 받침대에 물을 채워주면 제법 안정감 있게 넘어질 걱정 없어요. 설치도 간단해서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되었고, 여기 홀더에 드라이기를 걸어두고 나사만 조여주면 단단하게 고정되면서 각도 조절도 되니까 편하더라고요. 또 홀더 크기도 넉넉해 저희 집에 있는 드라이기는 전부 사용 가능했어요. 이렇게 화장대 한쪽에 세워두니까 아이들뿐 아니라 숨 많은 와이프도 매일 아침 잘 사용하고 있어요. 가격도 만원대라 부담없고 여자만 3명인 저희 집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딸아이들이 있다면 요거 요거 추천드려요. 요즘 같은 날씨 아이들을 놀이터에서 놀 때 물은 필수더라고요. 그런데 뭐든 잘 잃어버리는 저희 집 둘째는 휴대폰도 챙기라, 물병도 챙기라 매번 챙겨줘야 하고 실컷 놀다가 결국엔 물병을 놀이터에 두고 와서 꼭 다시 나갔다 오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사주고부터는 잃어버리지 않고 혼자서도 잘 챙겨 다니네요. 가방 하나에 휴대폰도 넣고 물병도 넣을 수 있어서 이제 스스로 잘 챙겨 다니더라고요. 색깔도 핑크핑크해서 그런지 요즘 외출할 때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이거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사용하기 좋은데요. 단지는 헬스장에서 사용해보니 기구 옮길 때마다 요것만 들고 옮기면 돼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은 요거 색상별로 하나씩 사용하고 있어요. 오늘은 아이들 키우는 부모님들이라면 도움될 만한 꿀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맞벌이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 여러 꼼수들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더 많은 꼼수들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희 영상이 살림에 지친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